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여긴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서 시작하라는데 친구들 막 가고 있나봐.
응? 어딜 가는 거지, 친구들?
볼 수 있다. 오, 친구 막 날고 있어.
지금 날아간다. 오빠 친구들 날아간다.
와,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우와, 우와, 우와. 나도 날고 싶어, 오빠. 나도, 나도, 나도.
아, 그래? 쪼꼬도 볼 수 있다.
그럼 쪼꼬 날아가 보겠습니다.
그럼 내가 쪼꼬 응원해줄게.
좋아, 간다.
쪼꼬 출발!
출발!
친구랑 같이 날아갑니다.
간다! 오, 아이고.
오, 아이고. <laughs> 쪼꼬야, 장애물을 피해하면서 날아가야 할 것 같은데요?
뭐야? 장애물을 피어가야 된다고?
<laughs> 다시 와버렸네.
<laughs> 다시 왔어요.
나도 날고 싶은데.
쪼꼬 먼저 날 것 같습니다.
내가 날면 쪼꼬 나는 걸 못 보니까 일단 쪼꼬 구경을 하고.
좋아. 오, 나나나나.
그래 그래, 그거야. 쪼꼬 구경을 하고 나도 도전해야지.
됐다. 오빠 이거 방향키로 움직이는 건가 봐.
아, 마우스가 아니고 방향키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됐다, 됐다, 됐다.
오, 잘한다 잘한다. 쪼꼬 1단계 통과했어.
쪼꼬, 이제. 좋아, 좋아.
여기 2단계야.
아이스크림이다.
쪼꼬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잔뜩 있네.
오, 근데 초코 아이스크림이 아닙니다. 초코 아이스크림이다.
<laughs> 초코 아이스크림이다.
좋아요.
통과했고요.
오빠 여기 피라미드가 있어. 오, 피라미드!
오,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뭐야.
와, 여기 뭐야.
아!
아! <laughs> 와, 여기 통과하기 어려운데?
<laughs>
친구들은 굉장히 잘 가고 있어요. 지금 한 절반 정도까지 갔어.
쪼꼬도 갈 수 있어.
이 친구 터졌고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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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쪼꼬, 쪼꼬 간다. 쪼꼬 간다.
<laughs> 쪼꼬 가요?
쪼꼬 간다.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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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어디 어디? 쪼꼬 간다.
우와!
쪼꼬 여기.
우와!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오오오오. 오, 쪼꼬 잘한다 잘한다.
오, 잠깐만, 잠깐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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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쪼꼬 잘했다.
와, 됐다, 됐다, 됐다.
아까 거기 통과했구나.
좋아.
쪼꼬 좋아요.
여기 보물상자가 막 있나 봐, 오빠.
여기 진짜 보물상자다. 오, 저기 금이 가득 있어.
잠깐만, 잠깐만.
여긴 광산인가 봐, 광산.
여기는 아까보다 좀 쉽다. 좋아.
광산 쪼꼬가 통과했고요.
오빠 상어야! 오빠, 어떡해!
뭐야?
와!
와, 상어 떼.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니, 돌고래 떼다, 돌고래 떼. 유령선입니다.
안 돼!
유령선. <laughs> 유령선에 부딪힌 쪼꼬.
<laughs>
친구들도 여기 유령선 도전한다, 이 친구.
좋아, 나도 다시 도전하겠어.
이 친구는 유령선 통과했는데, 이 친구도 유령선 통과했고요.
쪼꼬도 할 수 있거든? 오, 잠깐만. 쪼꼬 통과할 수 있어.
쪼꼬 말고 다 통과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쪼꼬 다시 유령선.
일어서 갑니다.
유령선. 오, 좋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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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고래다, 고래.
우와, 고래다.
와, 고래 엄청 멋있는데? 이번에는 우주선이다, 우주선.
우와, 우주.
우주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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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다, 지구다.
우주. 달 피하고.
안 돼!
안 돼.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와, 아!
와, 아이고. <laughs> 아니, 아니,
어!
안 돼.
<laughs> 쪼꼬 이제 2단계밖에 안 남았어.
훗! 좋아.
오, 잘한다, 잘한다.
좋아. 미라, 미라 피하고.
오, 미라 무서워, 무시무시한 미라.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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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핑크스 피하고.
오, 핑크스.
오, 다시 올라갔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와, 됐다. 쪼꼬 마지막 단계잖아.
오, 잠깐만.
과연 쪼꼬는 마지막 단계를 통과할 수 있을까요?
오, 오. 잠깐만, 안 돼! <laughs> 안 돼!
안돼! 안돼!
아유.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여기 금광석 위에서 떨어졌어.
<laughs> 우와.
아, 이렇게 나르는 거네. 어렵지 않은데? 오케이, 통과. 오케이. 오, 여기가 조금 좁지만, 오케이.
오, 엄청 잘하잖아. 내가 아까 부딪혔던 스핑크스다.
<laughs> 쪼꼬가 실패했던 스핑크스, 미라, 파라오.
<laughs> 미라.
예!
뭐야, 벌써 피니시야?
<laughs> 한 번도 안 부딪혔다.
오빠.
오, 오, 확실히 더 어려워진 느낌이네요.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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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이거 엄청나잖아. 오. 안 돼, 오빠.
오케이. 쪼꼬는 벌써 부딪혔다.
<laughs>
<laughs> 쪼꼬는 벌써 부딪혔고요. 탁주 통과.
오빠 따라가야 되는데? 오빠 따라가야 된다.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여기. 오, 아까보다 어려워요.
안 돼!
<laughs> 쪼꼬 1단계 통과를 못하고 있다.
<laughs> 안 돼, 통과해야 되는데.
<laughs> 이쪽 탁주는 안 부딪히고 잘 가고 있습니다.
좋아, 쪼꼬 가겠어.
우주선으로, 와, 우주선이 엄청 엄청 모여있고요. 운석이 엄청나게 떨어지어요. 이거 뭐야?
안 돼!
와우, 오케이.
우와, 오빠 엄청 잘하잖아.
진짜 어려워졌어. 탁주는 아직까지 안 부딪히고 잘하고 있습니다.
쪼꼬,
유령선도 피해줄 거고요.
쪼꼬, 가겠어.
유령선 하나 더 피해주고, 오케이.
좋아. 안 돼!
통과.
<laughs> 오빠, 이거 1단계도 너무 어려운데요.
광산 통과해주겠어요. 오샤. <laughs> 쪼꼬는 <laughs> 1단계에서 오지 못하고 있네요.
<laughs> 아니야, 갈 수 있어. 쪼꼬 화이팅.
여기 잘하는 친구들도 좀 있다. 오케이. 아직 한 번도 실패 안 한 친구가 한 명 있는 것 같아요.
좋아.
탁주처럼 실패 안 한 친구 한 명 있고요. 오자, 오자, 오자.
아자, 쪼꼬 1단계 지났다.
오셔! 오케이. 그 친구도 실패했다. 여기 어렵나 보다.
좋아. 쪼꼬 2단계.
잘하던 친구도 한 명이 실패를 했어요. 여기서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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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실패했다.
헉, 오빠도 실패했어?
여기가 좀 어렵구만. 자, 자, 여기 친구들은 엄청 다 실패하고 있어요. 여기를 통과하는 자가 진정한, 오케이, 진정한 승리자지. 아싸, 탁주가 제일 먼저 통과했다.
오빠가 제일 먼저 통과했다.
오케이. 오, 여기 무시무시한 악마가 있는 곳도 통과해주고요.
좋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너무 무섭게 생겼어.
좋아.
무섭게 생긴 악마. 아싸, 통과해줬고요.
오빠 쪼꼬 많이 통과해서 따라가고 있지롱.
쪼꼬, 오.
와,
그래도 꽤 많이 따라왔네요.
많이 따라왔지?
근데 방금 그 구간은 쪼꼬가 통과하기 힘들 것 같긴 한데. 오케이! 탁주 1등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어려운. 이 테트리스 블럭 있는 구간이 되게 어렵네.
아, 테트리스 블럭이 나오는 거야?
오오오오, 아, 네! <laughs> 거기가 되게 어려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엄청 어려운데?
오케이, 통과해주고! 아싸! 통과했지롱.
잠깐만.
탁주가 다시 1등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
호! 호! <laughs>
탁주는 한 번 실패하면 두 번 실패는 안 하지롱. 오케이, 여섯, 어차, 이렇게.
오빠 친구들이 다 여기 있나 봐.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
<laughs>
친구들 거기서 <laughs> 잔뜩 통과 못하고 있어.
좋아, 쪼꼬는 한 번에 통과해보겠어.
그곳 친구 통과한 사람이 3명이고요.
아,
그 중에 두 번째 테트리스 통과한 사람은 탁주밖에 없어요.
쪼꼬는 아직도 통과 못하고 있습니다.
유령선 지나서 와, 돌고래랑 고래랑 막 겹쳐 있고요. 탁주 마지막 단계야.
마지막 단계야?
벌써 마지막 단계지롱.
오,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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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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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운석이 엄청나게. 아, 마지막 저기가 끝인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피해주고 운석이 엄청나게 많이 많이 있고요.
아이고!
마지막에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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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탁주 1등! 배지도 받았다.
우와!
야! 탁주는 1등 했지만 쪼꼬는 아직도 그 자리다.
안 돼, 오빠 여기 너무 어려워.
<laughs>
못 깨겠어.
쪼꼬야, 다음엔 잘할 수 있을 거야.
나 잘할 수 있어.
<laughs> 그래도 재밌었지?
엄청 재밌었어.
예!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다음엔 또 어디서 어떤 재미난 놀이를 해볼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